일로와라, 일로와라, 일로와라. 맞다. 지켜야 돼. 아, 얘 내가 죽는다고? 에? 뭐야 이건? 왜 안 보임? 뭐하노 아이지라 이 새끼. 예? 아, 애가 상태가 많이 안 좋네. 아, 상했네. 아, 참. 열쇠가 참 이렇게 좋은데 이걸 못 쓴다니. 잘 가라 열쇠야. 덕분에 꿀 빨았다. 아이고야, 아, 상태가 많이 안 좋네. 아가 막 확 상해버렸어. 바로 내려야겠죠 이거는? 욕심내지 말고 바로 내리고. 문이 양쪽에 있기 때문에.
씨발 깜짝이야. 와, 이 씨발놈 이거.
You disappoint me. Is that the best you've got?
벌레야, 벌레야. 아유. 아이고야, 벌레야. 아유, 내정지 왔구나 우리 벌레. 아이고 씨. 니가 그럼 그렇지 씨발. 아니 벌레들아, 아니 그러면 안 되지. 걸고 나서 하면 되잖아. 충분하잖아. 그냥 멀리 못 걸게만 한 다음에 세 명이서 그냥 구하면 되잖아. 이게 되게 쉬운 거 아니야 벌레들아? 물론 그 IQ가 안 되겠지만 조금만 생각해봐. 벌레야, 난 이거 반대인데. 가라니까 그냥 이거. 걸고 나서 멀리 못 걸게 한 다음에 세 명이서 오면 되잖아. 이게 이해가 안 돼? 아이고야, 우리 벌레 힐을 딴 데서 하지. 벌레야 이리와. 힐해봐. 마우스 누르는 거야. 잘했다. 와씨, 기관총 살인마인데? 아휴, 여기 응삼존인데. 고? 씨발. 어? 나이스. 멍청하죠? 실수했는데. 뱅! 뭐하셈? 망치 맞겠는데. 응삼존인 거 치고는 창탈 너무 못 넘었네요. 역시 저긴 어렵습니다. 당연한 거지만 유도미달 해주고, 지금 올라가서 못 돌리게 하고.
길막하고. 그렇죠. 이렇게 해서 큰 집 지켜내고, 큰 집과 판자를 동시에 지키고, 예, 아우지에 걸린 한이 있더라도 큰 집을 지켜야 된다는 그런 가르침. 좋습니다. 나이스. 살인마 일로 올 거 뻔한데 한 대 쳐맞기. 바로 천벌. 안 맞을 수 있었죠? 그리고 큰 집 안 돌릴 수 있었죠? 이거는 두 번의 어떤 옐로우 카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바로 천벌 내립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Good, good, good. 매우 좋아요, 매우 좋아요, 매우 좋아요. 얘들은 나가면 안 됩니다. 절대 방생시키지 않겠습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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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요. 나이스. 회복력 충. 잘 잡았죠, 아주. 가자. 야, 이건 뭐 같이 스폰한 거야, 이러면? 생존자 살인마랑? 아, 그렇죠. 차라리 얘가 낫죠. 얘는 뭐 날먹까지는 아니고 죽어도 뭐 뽀록으로 죽는 거 말고는 잘 안 죽으니까 얘 나오면 좋아요, 저는. 이걸 날 봤다고? 죽었나? 반부절인가요? 아니네요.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맞지 않나? 어우, 야, 씨, 위험했다 이 개새야. 배우인가? 이거 씨발 반부절 없이 쓴 거 맞나? 이거 멈추겠죠? 못 봤어요. 이거 절대 못 맞추잖아요. 이거 과열 아니라도 못 맞출 것 같은데. 혹시 과열 기다리시나요? 그렇게 되면 창태 쓰잖아요.
아, 너무 늦게 내렸다. 그럼 피하면 되는 거고. 그냥 안 쓰는 게 낫죠 이거는. 그냥 넘으면 되고. 요 뽀록을 조심해야 돼요. 그럼 뭐 끝났네요. 사실 열쇠 없으면은 이렇게도 안 되는 거라. 난 엿다 박을 줄 알았는데 저기다 박는구나. 수고하세요. 아, 토꾸 뭐 반부들 없이 이런 맵에서 사람 잡으려면은 뭐 당연히 안 되지. 너무 챔피언 자체가 시대에 뒤떨어져 있다. 너무 구식이다. 요새 날먹살인마들 너무 많아. 저 가서 문 따고 나갑시다.